구모를 보고 왔는데 국어 중국컷 이거 뭐죠? <laughs> 나 진짜 황당해서 보자마자 에? <laughs> 나는 아 국어도 아직 갈 길이 멀고 아 영어 진짜 어떡하냐. 수학도 영 상태가 좋지 못하고 사실 진짜 문제는 지금 영어인데 구모 후기 구모라서 다행이다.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계획을 수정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갈 길이 멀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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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내가 육학종이라니. 네. 결국 육학종을 내가 쓰네.
결제해? 응. 신용카드. 응. 아! 된 거야? 진짜? 나 근데 이 화면 보는 날이 올지 몰랐네. 말도 안 돼. 합격을 기원한대, 엄마. 어, 진학사에서 나한테 합격을 기원한대. <laughs> 뭐 이게 맞겠지? 할 수 있는 고려는 다 했어. 아마도. <laughs> 개인적으로 원합니다. <laughs> 정말 원합니다. 진짜 일 차만 합격시켜주면 면접에서 어떻게든 해보려니까 일 차만 합격시켜주십시오. 일 차 합격 전까지 내가 지금 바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와, 카톡 왔다. 인생은 기세.
설정 완. 찐막.
어, 찐막, 진짜 막.
진짜 막. 찐막.
어, 진짜로. 봐봐, 이 야, 이건 안.
어, 이, 하지 마. 이거.
이거 빼고 돌려야지. 다시, 다시, 이거 찐막 아님. <laughs> 이거 찐막이다. 찐막, 찐막이 아니야. <laughs>
아, 아, 몰라. 한 번만 더 돌려서 이거 나오면 한다. 두 번 연속으로 나오면 한다. 아, 아씨.
고삼이 뭘까?
누가 인생을 이렇게 결정해.
아, 다시 한번. 이연속 나올 때.
이 연속 나올 때까지 한다. 뭐든지 좋아.
어? 됐다.
네, 알겠습니다.
결정하셨습니까?
아마도. 띠용.
은정이의 good girl life. 들어가자.
들어가자.
할 수 있다. 은정이 good.
우리 어떡해?
이 번에 삼, 삼 번에 일, 사 번에 오, 오 번에 사.
근데 좀 긴장된다.
육 번에 삼, 칠 번에 사, 팔 번에 오, 구 번에 오, 십 번에 오, 십이 번에 사, 십이 번에 이, 십삼, 이.
일 번에 일, 이 번에 오, 삼 번에 삼, 사 번에 이, 오 번에 오, 육 번에 이, 칠 번에 일. 이거 십구에 사, 이십에 삼, 이십일에 이, 이십이에 일, 이십삼에 사, 이, 이. 아, 오늘 좀 이십사에 삼. 년 어려웠어. 이에 사, 삼에 삼, 사에 삼, 오에 사. 어? 오에 사. 생각도 전체성이라고? 아... 삼.
근데 어떡하지? 나 못 보겠어.
합격!
학교 갈 거라 했잖아. 그걸 걱정을 하나.
일단 그 한 단계는 했네. 한 단계 넘어, 한 단계 넘었네. 수험표 출력은 십이 일부터 면접은 십육 일.
어, 찹쌀떡이다, 맞지? 음, 그래? 어, 이거 어떻게 보면 돼? 오, 맞아. 소원 빌어줘.
근데 이런 세속적인 소원 빌어도 돼? 신한테? 아, 달이라서 괜찮나? <laughs> 면접 보러 가게 해주세요.
저도요. 기차 타게 해주세요.
면접 보러 가게 해주세요. 합격하게 해주세요.
최저 맞추게 해주세요. 노력하지 않고 모든 걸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 우와. <laughs> 생명 조금만 더 깔짝깔짝 보다가 열한 시 반쯤에 자려고 누울 것 같고, 이제 가방도 다 챙겼는데 <laughs> 너무 기분 이상하고 사실 실감이 전혀 안 납니다. 진짜 내가 수능이라고? 내가 수능이라고?
긴장
긴장만 안. 근데 지금 좀 나름 괜찮. 도착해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
무말랭이 일곱 개.
무말랭이 일곱 개? 또 뭐? 나 다 일곱 개씩?
우엉 일곱 개, 장조림 일곱 개.
네, 운전면허입니다. 네. <laughs> 나 B동에 있었네. 도 않고 씩씩하게 하고 왔어. 와.
왜?
<laughs> 난 몰라. 숙명.
이거 저기 있어야 되나 이거?
아, 찾아줘 숙명역. 근데 지금 서버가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지 않아? 잘 안 들어가지고.
다 들어와서
느리.
그지?
근데 진짜 안 들어가진다 이거. 근데 이거 어디서 확인해? 여기가 아니라 입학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laughs> 떴다. 수시모집 학생부 종합전형 일 단계 합격자 조회.
밑에 조회 바로 거기.
아, 제발 진짜. 수험 번호.
이거 이거 안 되나 이거는?
원래 이게 더 빠르네. 나 못 누르. 나를 합 <laughs> 아니야, 떨어지면 그럴 수 있지. 아, 아니 딱 합격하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 오늘 수능도 끝났는데. 저에게 아 제발 나 진짜 아니야 이
안 누르나?
못 누르겠다고.
못 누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빨리 빨리.
빨리.
응? 아, 면접 준비 진짜 열심히 할게요. 와. 아, 면접 준비 진짜 열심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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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할게요.
캐피탈.
저 진짜 갈게요.
어, 밥 많이 물어. <laughs>
두 개나 틀렸다고.
삼,
엄매 다 맞았는데, 매, 어, 아니 문법 다 맞았는데 매체를 두.
사십오, 삼. 생전 안 하던 실수를.
한 개도 긴장 안 돼. 내가 그걸 합격하는 게 더 말이 안 돼. <laughs>
떨어졌을 거라 생각하고.
붙는 게 더 말이 안 돼. 기대도 안 해.
그래. 아이,
그래, 그렇지.
그래. 잘했다. 잘했다.
난 숙대 면접 준비할 건데.
그래. 숙제 면접에 열심히
안녕. 할 수도 있는. 어, 난 떨어질 걸 알면서 보는 게 너무 싫어. <laughs> 아, 예비도 없을 것 같아.
그래, 편안하게 봐, 편안하게.
아니, 말이 안 돼. 그래, 난
그래. 괜찮아.
불합격. 예비도 없어. <laughs> 그치, 그치. 이거 봐. 이거 모집 인원은 삼백 퍼센트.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쩔 수 없지. <laughs> 괜히 쓴 걸까? <laughs> 어쨌든 백오십 번보다 뒤라는 거야. 이 낫네. 아, 누른다.
아, 아, 엄마 심장 터질 것 같아.
어, 어디 뜨는 거야? 개인정보.
어, 비밀번호 생년월일 여섯 자리.
아, 했어. 로그인 했, 로그인 딱 눌렀는데. 예비 이 번이야. 아! <laughs> 아, 미치겠네? 예비 일 배수만 주는 거 맞네. 예비 이 번.
어디 있노?
여기.
아니, 안 한다며. 후기 발표. 응? 안 한다 했잖아. 근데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제발. 전, 최종 합격자 전체. 확인 누르면 되겠지? 아, 진짜. 아니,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거 내, 이거, 이거 내라.
어? 불합격 예비 대상. 예비 사 번. 어, 사 번! 사 번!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이면 되지 않을까? 와, 깜짝이야. 나 이것만 봐서 예비 없는 줄 알았어. 언제, 언제야? 충원 일 차 십구 일 목요일 열한 시 홈페이지. 십구 일 열한 시. 와, 지금 떨려. <laughs> 어, 나, 아니, 나 순간 잘못 눌러서 봐, 봐줘버렸어.
잠시, 나 갑자기 깜짝이야.
아직 볼 생각 없었는데. 나 그래도 면접 괜찮게 봤나 봐.
이거 봐봐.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되겠지, 될 거야, 될 거야.
됐다, 됐다.
<laughs> 미치겠네, 진짜. 경대 확인하자.
아, 한 시간 간격은 너무 힘든데.
이거.
어, 별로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잠시만. 내린다. 아, 나 못 보겠다. <gasps> 아, 예비 이 번.
아, 세차 안 되게 하나도 없네.
어, 지금 약간 피가 차게 식는 느낌. 이거 이, 금요일, 이십 일 금요일.
이십 일이라고?
어. 아, 진짜 경대는 한 번에 합격하고 할머니한테 전화하고 싶었는데. 아, 합격 너무 어렵다. 한 명 빠졌다에 한 표를 걸겠어.
엄마 두 명.
그럼 나 합격 뜬다고 오늘?
응.
근데 긴장이 됐나잉? 어, 근데 나 저번에 에리카 최초 확인할 때보다 더 떨리는데? <laughs>
엄마가 그래, 지금. <laughs> 이상해. 에리카.
에리카에서 준식에. 아, 이거 너무 느린데. 긴장이 되냐? 진짜 보기 싫어.
많이.
한 번에 본다?
응.
아, 근데 땀 달린다.
음, 어디 있니?
여기 한 번 더 눌러놔.
음.
개인, 어, 개인정보 동의하래. 어, 뭔가. 오! 오! 오, 첫 번째 합격이다. 어, 오빠 바로 영상 나와. 와, 갈 곳은 있네. 와.
오늘 나는 수험생활의 마침표를 찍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아빠한테 전화할까?
응.
아빠 지금 전화 받을 수 있겠지? 지금 전화해볼게.
여보세요?
아빠 받을 수 있어, 전화?
응, 그래.
방금 에리카 추가 합격 떴는데.
응.
합격했어!
그래?
어, 나 어, 됐어, 한 번에.
그래. 잘 됐네. 어, 어, 일단 알겠어.
응, 집에 와.
알았어. 음, 좀 이따 바로 갈 거야.
응.
음.
아씨, 두 번. <laughs> 두 번 눌러버렸어.
몸에 확인 눌러라. 딴 거 누르지 말고.
누른다. 아, 너 진짜 미치겠네. 조금만 빠졌어라, 그냥. 한 번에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에 돼, 그냥 제발. 아, 못 누르겠어.
등록 신청해야 되네. 응?
됐어, 됐어. 됐어. 할머니, 응, 지원이.
어, 저리가. 어?
할머니, 나 숙명여대 합격했어.
와, 인자 말하로니.
방금, 방금 확인했어.
방금 왜 왔겠노?
응, 방금 확인했는데 합격했어.
좋아?
응.
그게.
마, 마음 푹 놓고 있거라.
응, 또 연락할게요.
아니야. 어, 아니야.
음.
아.
네! 제발요, 저요.
완료되었습니다.